한 번에 합격 해커스.
안녕하세요. 경영학을 강의하는 이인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군무원 및 공무원 시험 대비 경영학 커리, 커리큘럼 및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 간단하게 먼저 제 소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예, 연세대학교에서 학사, 경영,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에서 학사, 석사, 박사까지 다 마무리 지었고요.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강의 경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경영학에 대한 강의들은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 한 경력 한 이십 년 정도, 이십 년 정도 됐고, 일단 제가 추구하는 강의는 철저한 이해 중심의 강의와 예, 손에 잡히는 경영학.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 여러분들 이제 경영학 공부하시다 보면, 그러니까 되게, 아, 경영학 되게 뜬구름 잡는 것 같아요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여러분께서 이제 경영학에 대한 선입견, 그리고 경영학에 대한 접근 방법에 대-, 대해서 잘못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잡아드리면서 일단 철저하게 경영학을 이해 중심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뭔가 뜬구름 잡는 것이 아니라 딱 손에 잡히는 그런 형태의 경영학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강의하도록 할 겁니다. 그럼 이제 그 어떤 형태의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냐라는 건데, 크게 이제 전체적으로 두 개의 섹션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어떤 얘기냐면, 어쨌든 여러분들이 경영학을 공부하시는 이유는 경영학에 대한 내용들을 그냥 그대로 습득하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섹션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론 및 개념을 다지는 절차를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게 끝나고 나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푸셔야 되니까 실전 감각 능력을 구축하는 절차들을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게 두 가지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론 및 개념을 다지는 과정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전 감각 능력을 배양하는 단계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먼저 이론 및 개념을 다지는 과정을 보시게 되면 제일 첫 번째 이제 팔월 달에 생기초 입문특강이라고 해가지고요. 이제 경영학 처음 하실 테니까, 처음 하실 테니까 가장 기본적인 아주 기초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간단하게 진행을 좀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경영학을 공부하기 위한 기초 개념 다지기와 뼈대 구축의 목적으로 생기초 입문특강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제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구월 달과 시월 달에 기본 이론 과정이 진행될 거고요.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심화이론 과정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 명칭상으로 기본이론과 심화이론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여기가 쉽고 여기가 어렵다는 느낌으로 전 강의 진행하지는 않을 거고, 그 경영학 전체를 두, 그러니까 기본이론과 심화이론 나누어서 그러니까 경영학 상, 경영학 하 정도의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이론 과정에서는 이제 첫 번째 이제 이론 및 기초, 이론 및 개념들의 첫 번째로서 경영학 입문, 조직행동론, 인적 자원관리라는 분야를 다루게 될 거고요. 심화 이론 쪽 가서는 생산, 운영관리, 마케팅, 재무관리, 회계학, 경영정보 시스템을 다룰 범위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게 될 텐데, 그러니까 역시 교재 역시 제 그 기본서 교재 일 권, 이 권으로 나눌 거고요. 일 권이 기본 이론의 범위, 이 권이 심화 이론 과정에 대한 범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런 절차들을 가지고 일단 이론 및 개념을 다지는 겁니다. 물론 이제 요 과정에서 어떤 것들까지 보긴 할 거냐면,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군무원이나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니까 기출문제들이 있겠죠. 그래서 요 내용들을 다져가면서 그 군무원 및 공무원 기출문제들은 같이 해설하면서 출제 경향을 파악하는 것까지 끌고 갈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면서 첫 번째 세션을 마무리 지을 거고, 그럼 이제 내년도가 되면 어떤 절차들을 가져갈 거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문제를 푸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전 감각 능력을 구축하는 절차들을 가져갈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일월달과 이월달에 기출문제 풀이 과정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기출문제 풀이 과정은 어떠한 내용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거냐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이론과 심화 이론을 통해서 군무원과 공무원 기출문제들은 전부 다 확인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제 이 경영학을 시험 과목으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습니다. 예, 가장 대표적인 것들을 꼽아드리면 일단 공인회계사 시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맹거래사, 경영지도사, 공인노무사 같은 시험이 가장 대표적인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공인회계사 시험 같은 경우는 군무원이나 공무원 시험하고는 결이 완전히 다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군무원이나 공무원 시험 준비하실 때 저는 회계사 기출문제를 확인하는 것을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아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회계사 기출문제 자체가 너무 어렵고 깊어서 군무원이나 공무원 시험을 대비하시는 관점에서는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언급하지 않을 거고요. 나머지 시험들, 그 공인노무사 시험하고 경영지도사 시험하고 가맹거래사 기출문제들을 풀어가는 절차들을 가지고 일월달과 이월달을 진행할 거고요. 이거 여기 역시 이제 기본서 쓰게 될 텐데, 요 기출문제들을 진도별로 이제 배열할 거예요. 그래서 진도별로 돼 있는 형태로 공인노무사, 경영지도사, 가맹거래사 기출문제 풀이에 진행을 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그 어쨌든 저희가 제가 과정이 구월부터 시작되다 보니까 구, 십, 십일, 구월부터 시작되다 보니까 기본서가 구월달에 출간이 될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내용을 담을 수가 없냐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에 실시한 감사직 서울시 공무원 기출문제를 제가 교재에 실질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월달과 이월달에 기출문제 풀이 과정에서 요 내용들에다가 그, 그 국가직 감사직하고요, 서울시 공무원 기출문제까지 같이 해설하면서 일월달과 이월달까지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진행할 거고, 이제 어떤 의미라고 보시면 되냐면, 어쨌든 시험 준비하실 때 기출문제는요, 예, 그 가장 기본적인 자료들이 되죠. 그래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가지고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기출문제 푸셨으니까 그 다음에 어떤 절차들을 진행할 거냐면, 저는 삼월과 사월달에 동형 모의고사 과정을 진행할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시험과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요. 예, 그러니까 전범위 모의고사들을 가지고 진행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삼, 사월에 동형 모의고사 과정을 통해서 실전 감각 능력을 최대화하기 위한 형, 그 실전 감각 능력을 최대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전범위 모의고사 형태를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될 거고, 그게 이제 삼, 사월 달에 진행되는 동형 모의고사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오시면 문제풀이 됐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어떤 일이 분명히 벌어질 거냐면, 어쨌든 그 여러분들 경영학 공부하시다 보면 휘발되는 문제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이제 휘발된 애들을 다시 잡아와야 되겠죠. 그래서 오월달과 유월달에 핵심 마무리 특강이란 제목을 가지고요. 다시 한번 최종 정리를 위한 핵심 마무리 특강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근데 또 한편으로 이때 그 내용들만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좀 가미해서 끌고 갈 거냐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 대비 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유월 가 있으니까 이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천이십사 년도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됐겠죠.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가맹거래사가 출제가 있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경영지도사와 공인노무사 출제가 이때까지 다 끝날 거, 시행 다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핵심 마무리 특강에서 그 최종 정리한 핵심 마무리 특강에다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출제되는 가맹거래사, 경영지도사, 공인노무사 기출문제까지 같이 풀어보면서 최신 기출문제까지 확인해드리는 그런 형태들을 가지고 두 번째 세션인 실전 감각 능력 구축하기의 과정들을 진행할 거고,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험 준비를 위한 전체적인 제가 가지고 있는 커리큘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일단 팔월 달에 생기초 입문특강 말씀드릴 거고요. 구, 십, 십일, 십이까지 기본 이론과 심화 이론을 통해서 경영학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들을 정리할 거예요. 그 다음에 내년도 일월 달과 이월 달에 기출문제 풀이 특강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삼, 사월 동형 모의고사, 오, 유월 핵심 마무리 특강의 순서를 가지고 커리큘럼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경영학 커리큘럼에 대한 이야기들은 마무리를 좀 짓고 넘어가는 거고, 그럼 이제 이런 커리큘럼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공부하실 텐데, 그 경영학을 공부하심에 있어서 좀 가지고 계시는 공부 방법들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제일 첫 번째, 예, 제가 제일 많이 강조하는 겁니다. 절대로 경영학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아이러, 아이러니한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경영학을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경영학이 어려워져요. 예. 왜냐하면 그러니까 경영학 이제 무조건 경영학 외워야지 라고 생각해버리기 시작하시면 외울 게 너무 많아지거든요. 예, 외울 게 너무 많아지면 아무래도 사람은 심리적으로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경영학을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경영학이 어려워지는 거라서 경영학을 암기 과목이라는 생각을 제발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경영학은 절대로 단순 암기 형태로 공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당연히 이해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왜 이해 중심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역시 이제 그 공무원도 마찬가지고 군무원도 마찬가지긴 한데 기출문제들을 보게 되면 단순 암기를 통해서 푸실 수 있는 문제들은 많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어떤 형태의 출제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냐면, 어떤 개념들이 있으면 이 개념들을 살짝 표현을 다르게 하죠. 그러면 이 표현이 달라졌을 때 이 달라진 표현이 이 개념과 맞는지 틀린지를 판단하게 할 거고요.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 암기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이해가 돼야만, 이 개념들이 철저하게 이해가 돼야만 이 표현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 각 개념들을 최대한 이해하고 이를 응용하는 문장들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해 중심으로 공부하셔야 됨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역시 이제 그 경영학을 공부하실 때 어떤 것들도 좀 염두에 두시면 좀 수월해지는 측면들이 있냐면 그 경영학적인 표현을 익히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경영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지극히 사회과학적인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을 그대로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그 용어들, 그 표현들이 국어적인 의미와 경영학에서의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러면 당연히 문제, 그 용어 또는 그 표현이 등장했다면 여러분들께서는 국어적으로 해석을 하셔야 될까요? 경영학적으로 해석을 하셔야 될까요? 당연히 경영학적으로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들을 가지고는 경영학 표현들을 몇 가지 좀 익히셔야 되는데 몇 가지 열거하고 있으니까 간단하게만 말씀을 좀 드리면 그 경영학을 공부하시다 보면 고전적 또는 현대적이라는 표현들을 종종 보시는데 얘네들을 국어적으로 가면 옛날 것, 요즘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경영학 문제를 푸실 때 고전적을 옛날 것, 현대적을 요즘 것이라고 표현해버리, 그 이 해석해버리시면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석하셔야 되냐면 경영학에서 사용되는 고전적이라는 표현 안에는 인간에 대한 가정으로 X관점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X관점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 경영학적으로는 고전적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죠. 이에 반해서 현대적이라는 표현은 어떨 때 쓰냐면 인간에 대한 가정을 Y로 가지고 있을 때 써요. 그러니까 만약에 시험장에 들어가셨을 때 또는 공부하셨을 때 고전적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아, X관점과 관련돼 있구나, 현대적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Y관점과 관련돼 있구나 라는 사실들을 인지를 좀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정답에 접근할 수 있는 형태가 되죠. 그 다음에 수직적과 수평적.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국어적으로 가면 수평, 수직입니다. 하지만 경영학에서 수평과 수직은 이런 이런 의미 아니고요. 경, 경영학에 사용되는 수직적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둘 중에 한 가지 의미를 가지게 되는데 첫 번째, 다른 단계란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의사결정 권한이나 책임 수준의 변화가 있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반대로 수평적이라는 표현은 이 의미가 아니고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 쓸까요? 같은 단계 또는 동일 단계란 의미를 가지고 있거나 의사결정 권한이나 책임 수준의 변화가 없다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경영학 문제 푸시는데 수직, 수평적이라는 표현이 등장했다면 요 느낌 가지고 요, 요 형태가 아니라 아, 동일 단계란 의미거나 의사결정 권한이나 책임 수준의 변화가 없다란 이야기구나 라고 생각하셔야만 문제를 풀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무작위라는 표현이고요. 역시 이 무작위라는 표현, 우리가 국어적으로 썼을 때 무작위라는 표현은 대충 뭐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경영학에서 사용되는 무작위는 대충이란 의미 없고요. 어떨 때 쓰는 표현이냐면 동일 발생 확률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역시나 경영학을 공부하실 때 무작위라는 표현이 등장하면 대충이 아니라 동일 발생 확률의 의미를 가지고 해석하셔야만 문제가 보이고 내용들이 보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위험 들어가 있네요. 여기서 위험, 우리가 뭐 걱정하는 거 뭐 이런 게 위험이잖아요. 국어적으로 끌고 가면. 그런데 경영학에서 사용되는 위험은 변동성 또는 변동 가능성의 의미를 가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상으로는 국어적인 표현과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 사용하는 표현들과 유사한 표현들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의미나 개념들이 달라지는 것들이 있고, 그런 것들은 분명히 경영학적 관점에서 해석하셔야만 문제가 풀리는 거죠. 그런 것들을 좀 익히기 위한 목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역시 제가 강의하면서 이런 것들은 나올 때마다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경영학적 표현을 익히시는 거 분명히 중요하다는 말씀 분명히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이제 여러분들 경영학을 공부하실 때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이나, 아니 가장 어렵다기보다는 가장 힘들어하시는 거죠. 예, 재무관리랑 회계학에 대한 내용들 많이 걱정하시는데요. 역시나 이제 어차피 뭐 물론 이제 지금 점수 높이 받으면 받아서 좋은 시험이긴 하죠. 하지만 꼭 백 점을 맞아야 되는 시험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회계학과 재무관리에 대해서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는 것은 금물이. 아, 물론 이 얘기가 포기하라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포기하시는 분들 종종 있으신데 포기하라는 이야기는 절대로 아니고요. 너무 딥하게 가실 필요 없이 그냥 기본적인 재무관리와 기본적인 회계 월, 회계학, 회계학 정도를 정리하셔도 충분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무관리 회계학에서 너무 깊이 가시다 보니까 힘들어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기하시는 경우들이 생기니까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욕심을 어느 정도 좀 낮춰서 욕심을 버리시고요. 기본적인 내용들 중심으로 재무관리랑 회계학을 정리한다라는 마인드 가지고 접근하시면 또 생각보다 어렵거나 여러분들 힘들게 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재무관리와 회계학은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는 것은 금물이다. 다시 한번 얘기 드립니다. 포기하라는 이야기 절대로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역시나 재무관리 회계학을 제외하고도요. 뭔가 이제 그 계산 문제들이 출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계산 문제가 출제될 수 있는 영역은 그 경영학의 한 분야인 생산 운영관리 쪽에서 특히 재고관리나 수요예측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형태가 되긴 하거든요. 예, 근데 그랬을 때 물론 공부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계산 문제는 다 공부하실 것을 추천을 드려요. 근데 이제 이게 시험장에 들어와서 실전이 돼버리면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냐면 제한된 시간 안에 문제를 푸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그 경영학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문제들에서 분당 한 문제 정도의 시간을 배정해주고 있긴 한데, 일단 경영학에서 시간을 좀 세이브해서 다른 쪽에다가 좀 시간을 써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경영학은 최대한 빠른 시간에 문제를 푸시는 것도 생각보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계산 문제가 어떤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냐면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는 경우들이 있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다시 얘기 드립니다. 공부하실 때는 계산 문제 착실히 공부하시는 거 맞아요. 근데 실전에 들어가서 시험 문제를 봤는데 계산 문제를 봤어. 봤는데 계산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그 한 문제 풀겠다고 다른 말 문제 한 두세 개를 놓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라면, 그런 경우라면 오히려 계산 문제는 전략적으로 찍고 다른 문제를 푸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공부하실 때는 공부, 그 제대로 공부하시는 게 맞지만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조금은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분명한 유리한 측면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 대한 이야기가 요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예, 익숙함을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 사실 이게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공부 방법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습관적으로 공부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면 기본적으로 뭘 가지고 끌고 가시냐면 정독을 가지고 끌고 가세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꼼꼼히 꼼꼼히 보시면서 정독하려는 경향들을 많이 보이시거든요. 근데 경영학을 공부하실 때는요, 예, 정독보다는 그 전에 뭐가 좀 우선돼야 될 듯 하냐면 다독이 좀 우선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내용을 공부할, 그러니까 정보를 받아들일 때 익숙한 건 잘 받아들여요. 예, 그런데 익숙하지 않은 건 천천히라도 받아들이면 괜찮은데 기본적인 스탠스는 튕겨내버리는 스탠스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공부할 때 그 익숙함이 만들어지면 정독할 때 빨아들이는 속도가 훨씬 빠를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떤 얘기들을 드리냐면 일단 강의를 듣, 드릴 때 강의 듣기 전에 한 오 분 정도만 투자하셔가지고 그 강의 진도에 대한 내용들을 가볍게, 아주 가볍게, 머리는 딴 생각하고 계셔도 상관없어요. 단 눈만 교재를 한번 싹 훑어보신 다음에 딱 오 분 정도만 훑어보신 다음에 강의를 들으시면 그 강의 시간에 강의를 듣는 거에 대한 효율이 훨씬 커질 거예요. 그 다음에 복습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복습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면 바로 앉아서 정독하시는데요. 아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일단 복습을 일 페이지부터 십 페이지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역시나 정독하기 전에 일 페이지부터 십 페이지까지 소설책을 읽는 것보다는 살짝만 딥하게, 아니 소설책 읽는 것 정도도 괜찮아요. 한 두세 번 정도를 다독을 하세요. 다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독을 하시면 앞에 다독의 시간이 들어가니까 전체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처럼 느껴지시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앞에 다독을 좀 하게 되면 정독에 들어가는 시간이 훨씬 줄어요. 그래서 총 복습 시간은 훨씬 줄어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업 듣기 전과 복습할 때 좀 익숙함을 만들어드리는 관점에서 다독 또는 오 분 투자 형태로서 익숙함을 만들면 그만큼 더 효율적인 공부가 되니까 요 얘기들을 좀 드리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 전 종종 뭐라고도 말씀을 드리냐면 그냥 처음에는 무조건 읽으세요. 공부하는 얘기 아니고요. 처음엔 그냥 무조건 읽으세요. 반복적으로 읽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자기도 모르게 익숙함이 만들어져 가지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또 이해되는 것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너무 정독 위주로 공부한다기보다는 좀 익숙함을 만들기 위해서 다독을 좀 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 즐겨 쓰시는 표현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회독수를 좀 많이 늘리시는 거. 예.
그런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경영학을 공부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그 저는 서브 노트를 작성하는 걸 많이 강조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이 서브 노트를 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처음에 시험 준비하실 때는요, 이제 기본서 가지고 계속 내용들을 보시니까 그 또 시간적 여유 좀, 여유도 좀 있으니까 괜찮아요. 근데 제가 좀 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회독수 반복하는 거, 익숙해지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이제 시험 날짜 임박해지면 어떤 일이 필요한 거냐면요, 짧은 시간 안에 일 회독을 끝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기본서를 가지고 가시다 보면 아무래도 기본서의 기본적인 두께가 있다 보니까 일 회독 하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 시험 날짜 임박해지면 좀 빠른 시간에 회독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기본서에 대한 내용들을 요약 정리한 서브 노트가 필요하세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서브 노트를 만드세요라고 말씀을 드리죠. 아, 물론 저는 일반적으로 제가 이제 그 기본이론이나 심화이론 강의할 때 칠판 판서 형태로 강의를 할 거기 때문에 그 판서 통해서 어느 정도 서브 노트의 초안을 만들어 드리긴 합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서브 노트는 좀 만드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고요. 이렇게 서브 노트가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 거기다가 계속 공부하시면서 또는 문제 푸시면서 필요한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추가해 놓으시면 나중에 딱 이것만 그 나중에 그 서브 노트 그것만 가지고 계속 회독수를 돌리셔도 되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서브 노트는 만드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고, 그게 이제 제가 일단 지금 상태에서 말씀드리는 경영학을 공부하는 기본적인 방법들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듯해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경영학 공부하는 방법들까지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요, 요 이제 소개 영상 외에 뭐 추가적인 질문이나 여러 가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 이메일과 그 제 네이버 카페 이인호 경영연구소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쪽 통해서도 저에게 뭐 질의응답 해주시면 그렇게 제가 거기에 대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이천이십사 년 군무원 및 공무원 시험 대비 경영학 커리큘럼 및 공부 방법 전부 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